자, 이제 10장에 도착을 했고 우측 상단으로 가면은 이 대성당 옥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대성당 옥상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위쪽으로 가줘요. 그러면은 길이 하나 나 있죠. 클릭해서 이쪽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잡아줍니다. 우리 베넌 형제를 구해야 되거든요. 자, 클릭해서 말 걸어주고 여기서 우측 하단 쪽으로 쭉 나가주세요. 저기가 원래 키타바라를 잡던 장소예요. 자, 우측으로 향해 주실 때 기왕이면 여기 벽 있죠. 3시 쪽에 붙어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가끔씩 중앙으로 가면 이상한 곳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식의 장소는 중앙으로 못 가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 가는 게 더 편해요. 언제까지 가냐면 일단 막히는 곳이 나와요. 자, 이런 공간이 있죠. 절벽으로 막 돼 있고, 절벽은 아니지만 이쪽이 파괴된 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출구에서 나온 곳에서 오른쪽 벽을 타고 가주세요. 그럼 여기를 가다가 쬐까만한 길목이 보이거든요. 쬐까만한 길목 쪽으로 가면 이 관리구역이 나옵니다. 관리구역에서 저 waypoint를 일단 찍으시고 대략적으로 9시 방향 쪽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9시 방향, 9시 방향, 9시 방향 그것만 생각하세요. 뺑 돌아가는 지역에 있어도 9시, 안 돌아가는 지역이어도 9시, 그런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자, 이렇게 하다가 조금 저기 주황색으로 입구가 보이죠? 저기가 이제 스킬 포인트 하나를 주는 투기장 퀘스트입니다. 여기에서 얘를 잡아주세요. 초보들이 조금 어려워할 만한 보스긴 하거든요. 33%가 되면은 저렇게 하늘 날아다니면서 폭탄을 뿌려요. 세 번을 이렇게 뿌리고 땅에 착지를 하는 날다람쥐 테러리스트. 이거 그냥 66%까지 까면은 다음 패턴이 나와요. 다음 패턴도 똑같이 하늘 날아서 폭탄을 이렇게 세 번을 뿌립니다. 자, 세 번 뿌렸으니까 이제 마지막이죠. 자, 이렇게 잡아주면은 마을로 가주시고 이제 라니를 클릭해서 플라스크를 먼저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기술의 서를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받아주시고 써주시면 퀘스트가 클리어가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거점을 클릭해서 아까 전에 나왔던 공간 있죠. 관리구역으로 가주세요. 관리구역으로 가주시고 우측 상단으로 일단 나가세요. 이 파괴된 광장. 그 다음에 여기 방향에서 우측 대각선 있죠. 정확히 여기 출구에서 우측 대각선이에요. 그쪽 방향을 향해서 가주세요. 그렇다면 여기겠죠? 저거는 아닙니다. 쭉 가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다리가 하나 보일 거예요. 이 다리를 건너고 왼쪽으로 간 다음에 그래서 우측으로 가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waypoint가 보이는데 이 waypoint를 찍고 납골당으로 들어가 줍니다. 참고로 이 납골당은 전직 퀘스트만 받으러 가는 거예요. 이 납골당이 레벨이 다른 곳보다 되게 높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일단 여기 출구에서 나와서 12시 방향으로 향해 주세요. 이것도 나오는 방향에 따라 다른데 최대한 먼 방향으로 가주세요. 최대한 먼 방향, 최대한 먼 방향. 그 다음에 이렇게 느낌표가 보이거든요. 이 느낌표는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 뒷부분에 우측이든 좌측이든 보시면 이렇게 책이 보일 거예요. 책은 뭐다? 전직 퀘스트다. 이거를 하시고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중앙의 문을 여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전직 실현 기록을 하시고 마을로 가줍니다.
마을로 간 다음에 이제 waypoint를 이용해서 아까 전에 찍었던 거점 있죠? 파괴된 광장 거점으로 가줍니다. 이러면은 이제 리을자 모양 생각나시죠? 여기에서 시작해서 리을자 모양으로 법정을 가면 됩니다. 리을자 굳이 이제 말하지 않아도 되겠죠? 리을자 하시면은 법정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법정에 들어가서도 고인물들 같은 경우에는 길을 다 알지만 뉴비분들은 그냥 왼쪽 벽에 붙어서 쭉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막힌 길이 나올 때까지 일직선을 쭉 가다가 완전히 막히면은 이쪽 왼쪽 상단으로 올라가면 되는 거 똑같습니다. 이것도. 자, 여기 무너진 방도 아까 전에 맨 처음에 5장을 밀었을 때와 똑같습니다. 왼쪽 상단으로 쭉 나가신 다음에 막히면은 안쪽으로 돌아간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왼쪽 상단으로 쭉 올라가요. 아직 올라가는 곳이죠. 쭉쭉 올라가 줍니다. 자, 그 다음 올라가는 곳이 끝나고 이제 내려가는 곳으로 완벽하게 바뀌었죠. 이럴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이럴 때는 이 벽을 타고 가주면은 금방 순식간에 보스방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자, 보스방 나왔죠. 자, 순결의 지정소로 들어가 주시고 얘는 물리피해요. 그러니까 방어력 높아지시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얘를 잡아주면은 이제 정화의 지팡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정화의 지팡이를 가지고 마을로 돌아가줘요. 마을로 돌아가 준 다음에 이제 배넌을 클릭해서 이 정화의 지팡이로 정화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 퀘스트 클릭할 필요 없이 거점을 눌러서 바로 파괴된 광장으로 돌아가줘요. 파괴된 광장으로 돌아오고 나서 여기 이노센스가 갑자기 생겼죠. 얘를 클릭하면은 여기에 이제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제 여기에 열린 운하길을 이용해서 왼쪽 상단으로 길을 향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길을 헤쳐나가시면 됩니다. 뭐 여기는 그냥 여러 번 경험하면은 익숙해지는 곳이라 저도 가끔씩 길이 헷갈리긴 합니다. 자, 이거는 길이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어떻게 설명을 드릴 방법이 없긴 하네요. 여기서 한번 죽으면 입구로 돌아가니까 최대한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탈을 열어놓는 식으로 가시면은 스트레스를 좀 덜 받을 거예요. 그래도 스트레스는 받긴 하지만 여기 지나갈 때는 화염저항, 번기저항, 냉기저항을 다 맞추고 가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먹이통에 들어왔는데 먹이통에선 왼쪽 상단으로 쭉 진행하시면 됩니다. 굳이 여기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쭉 진행하고 씬을 클릭하면은 이제 허기의 제단이 열리게 됩니다. 허기의 제단에서는 키타바가 다시 소생을 해서 저희를 죽이려고 합니다. 뭐 간단하죠, 10타바는. 이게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10타바라고 합니다. 10장 키타바라는 의미를 가져서 5타바는 5장 키타바겠죠. 자, 이제 마지막 패턴이다. 10장 키타바 마지막 패턴 왔습니다.
예. 아니, 저때 한 대라도 더 때리면 돼요. 아. 자, 이렇게 마지막 10장 키타바를 잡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플레이 타임 5시간 43분이에요. 여러가지 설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걸리네요. 자, 그 다음에 신을 클릭해서 이제 여기 포탈을 열면은 오리아스의 부두로 갑니다. 오리아스의 부두에서 릴리로스를 클릭하면은 오리아스에서 출항이라는 퀘스트를 받고 여기에서 일어난 다음에 왼쪽 부근에서 제접법을 얻을 수 있어요. 저는 이거 제접법을 얻은 상태라 지금 이미 안 받아지거든요. 저거를 받아준 다음에 ESC 눌러서 캐릭터 선택, 그 다음에 접속을 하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여기에서 제가 있던 거거든요. 이 먼 거리를 직접 걸어올 필요 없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니를 클릭해서 스킬 포인트 2포인트짜리 받아줘요. 먹어주고 필요한 갑옷 먹어주면 됩니다. 아, 근데 이것도 확인해야죠. 이거 클리어한 다음에 패시브 검색하시면 내가 얻었던 패시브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얻지 못한 포인트가 있으면 0포인트 획득이라고 돼 있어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모든 포인트를 다 획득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1장부터 10장까지 한 번에 모든 스킬 포인트와 전직 장소를 들리면서 액트를 클리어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상 투별했습니다. 투바.